죄가 있으면 죽는다는 것은 인간에게 내려진 절대적인 법입니다. 죄가 없으면 죽지 않습니다. 죄가 없으면 죽는다 해도 다시 살아납니다. 이 세상에서 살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억울하고 슬픈 죽음을 당한다 해도 죄가 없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가장 최악의 억울한 죽음이었지만 죄가 없다고 증명이 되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분이 딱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을 만날 때 바로 자신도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요일 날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안식일 다음 날인 주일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체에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부활하신 후였습니다. 예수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는 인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믿는 모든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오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죽음에 갇혀 있을 수 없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을 가진 하나님만이 생명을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해 보여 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사망의 독을 마시고 죽었던 자들이 이제 예수가 주시는 생명이라는 약을 받아 먹을 때 다시 살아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를 지음으로 온 인류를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자 기쁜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달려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부활의 소식을 믿지 못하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셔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도마를 제외한 나머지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으며 그 후에는 도마가 있을 때 나타나 그의 믿음 없음을 꾸짖으셨습니다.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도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부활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로 가셔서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디베랴 호수로 물고기를 잡으러 갔지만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나타나셔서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잡도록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세 번씩이나 하심으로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의 허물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맡겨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야고보에게도 나타나 보여주시고 오백여 성도들에게 동시에 보여주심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더 이상 부인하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 후 사십 일 동안의 지상사역을 다 마치시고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가신 그 모습대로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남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왜 예수님의 부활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하여 수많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수님에 대해 예언을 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장소까지 예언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어떤 사역을 하시다가 그리고 어떻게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실 것인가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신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온 인류의 죄를 위해 예언해 놓으신 대로 성경을 이루시기 위해 오신 분이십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죽으시고 죽음에 그대로 머물러 계시지 않고 부활하실 것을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 미리 예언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 절에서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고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자신이 죽기 전에 이미 부활하실 것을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하신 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라고 하시며 죽음에서 살아나실 것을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 무덤의 장사를 치르고 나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겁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이라는 말씀을 그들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요청해서 빌라도의 이름으로 무덤을 인봉하게 했으며 군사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무덤을 단단히 지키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큰 지진이 일어났고 천사들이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의 문에 막혔던 돌을 굴렸습니다. 그때 무덤을 지키던 군사들은 이 일로 인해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는 엄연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넷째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곧장 하늘로 승천하셨다고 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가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곧장 하늘나라로 가시지 않으시고 사십 일 동안 지상에 머무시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의 몸을 보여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하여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베드로, 그리고 열한 제자들에게도 나타나 보여주셨으며 일시에 오백여 성도들에게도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식사를 하시며 대화를 나누셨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만지기도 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에서 부활하시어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의 삶 속에 역사하시며 생명을 주시고 또한 풍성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모든 자들의 삶을 축복하시며 인생을 풍요롭게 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돌아가시면서 다시 오실 거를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하셔서 자기 뒤를 이어 복음을 전 세계에 전할 준비를 시키셨습니다. 이런 준비가 끝났을 때 예수님은 온갖 고난을 다 당하시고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자신의 의로움을 입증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부활하신 후에 자신의 부활을 확증해 주시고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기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신 후 구름을 타시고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보이지 않을 때까지 바라보고 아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님은 이 세상을 떠나셔서 하늘나라의 보좌로 다시 돌아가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심판주로 오시고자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말의 뜻은 모든 권세와 능력을 예수님이 다 위임받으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신을 비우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높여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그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심판의 권한도 예수님에게 맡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사명을 명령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로 돌아가실 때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지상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이 명령은 성도들이 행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적인 사명이 아니라 반드시 수행해야 할 과제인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삼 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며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을 직접 보여주시며 훈련을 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을 확실히 알았기에 이런 고백을 하며 달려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단지 사도 바울만이 행해야 할 사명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행해야 할 막중한 예수님의 지상 명령인 것입니다.